너무 큰 무대라서 우리가 이런 무대에 서도 되는 것인가 라는 생각도 하고.
무서워. 이거 안전한 거 맞죠? 이거 안전한 거 맞죠? 뭔 포즈 할지도 모르겠고 표정 뭐 할지도 모르겠고 이제 맨날 노래 부르던 건데 가사도 헷갈리고 말해보세요.
지금은 약간 귀엽고 좀 상큼한 로봇 준호 느낌이라면은 이제 곧 거친 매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
많이 힘들었어요. 많이 힘들지 않았어요, 사실.
많이 힘들었어. 원래 다 힘든 거야. 쉬운 게 어디 있니?
맞아. 맞아.
요즘 절 많이 때려요.
아, 근데 진짜 프듀 할 땐 조금 무서운 건 아니고.
좀 무서웠지 근데 처음에.
네.
첫인상. 내 첫인상 어땠어?
근데 그때는 약간 더 머리가 기시고 <laughs> 여기가 어두침침해서 그냥 까불지 말자 그냥. 사실 프듀 끝날 때까지 조금 모르겠어요. <laughs> 끝나고 나서 더 친해지니까 그땐 조금 덜 친한 걸 거야.
아, 쟤 이상해. 내가 가끔 좀 이상해. 그쵸? 좀 이상한 거야. 나 씻은 거예요.
근데 민이야 할 말 없다.
옷을 잘 안 갈아입는.
은상인가?
안 보여 화면에.
아,
야, 도현아 너 침 좀 풀어라.
초심 잡으려고 그런 거야.
야, 우리 이사한 지 엄청 오래되지 않았냐?
야,
이제 하고 싶다.
곧 한다? 27일 날 진짜 얼마 안 남았다.
긴장돼.
회사에 들어가서 진짜 열심히 연습했었는데 사실 데뷔가 언제인지도 모르고 뭐 정해진 게 없었으니까 그냥 계속 연습만 했던 것 같아요.
연습생들이랑 같이 연습하는데 저희가 찍은 영상을 보니까 멋있는 안무 퍼포먼스를 하면서 딱 잘 맞은 거 보면은
힘들게 했었는데도 뭔가 이걸 그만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든 게 아니고
아, 우리 너무 멋있는데? 잘 될 수 있겠다.
재미있고 뭔가 할수록 뿌듯해가지고 리허설 포함 딱 일주일 남았어.
진짜 얼마 안 남았다.
오, 진짜 크다.
네,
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이 있으니까
용기를 내보려고요.